아, 이제 아크릴을 붙여볼 텐데요. 먼저 그 스티커 이형지를 떼는 방법은 뒷면으로 해서 이렇게 살, 그, 떼시면 떨어져 나옵니다. 이렇게. 혹은, 혹은 이렇게 하시거나 혹은 손톱으로 이렇게 끝에를 이렇게 잡으시면 떨어져 나옵니다. 이 두꺼운 페트가 이형지입니다. 스티커 이형지. 그래서 스티커 이형지를 잡으셔서 이 정도를 잡으셔서 이렇게 나오, 모서리 나오게 하시고요. 센터를 맞추십니다. 그 전에 먼지를, 먼지를 터셔야 됩니다. 먼지 터시고 센터를 맞춰주세요. 쉽습니다. 센터 맞춰졌죠? 그리고 이때 누르, 누르시면 됩니다. 코팅기로 가셔서 이 부분을 잡고요. 잡고 넣어주신 다음에 살살살살 돌리시면 들어갑니다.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두세 번 반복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전, 지금은 전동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전동이고요. 여기 지금 쭉 튀어나왔지 않습니까? 튀어나온 부분을 넣고 잡고 발로 밟으시면 들어갈 겁니다. 보십시오. 두세 번 정도 하시면 됩니다. 완벽하게 붙어 있고요. 이걸 보시면, 그리고 칼로 그냥 직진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 두꺼운 아크릴, 아크릴이라 타고 넘어가진 않습니다. 일직선을 놓고 그냥 쭉 밀어주시면 됩니다. 일직선을 잡고 쭉 밀어주시면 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도 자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렇게. 어떤 분들은 이렇게도 자르십니다. 그래서 편한 방식대로 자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직각이라 자르기가 편합니다. 다음은 이제 요, 요 자른 요 부분을 붙여 보겠습니다. 떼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칼로 모서리를 이렇게 밀어주시면 스티커 면이 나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이, 이게 살, 가로 부분이라 이렇게 붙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거치봉이 심어야 되기 때문에 붙이는 방향을 잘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똑같이 밀면은 스티커가 나옵니다. 붙인 이런 건 똑같습니다. 이렇게 비스듬하게 잡아주시고 센터를, 이때 주의할 거는 지금은 안 붙습니다. 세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주십시오. 모서리를 잡으셔서 센터를 맞춰주십시오. 이렇게 센터를 맞춰주신 상태에서 눌러주십시오. 이렇게. 그리고 요 용지, 이 용지를 빼시면 됩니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 롤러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돌리시면서 밀면 완성된 겁니다. 자, 보호필름 안 뗀 거보다 이거 뭐 살살살 빼시면 보호필름이 뜯어집니다. 뜯어지신 부분 볼 수 있고요. 손님한테 주실 땐 보호필름 제거하지 마시고 주시고, 저희가 이 비닐봉투와 요걸 거치봉을 드립니다. 그래서 넣으시고 넣어주시고 포장, 저희가 제, 제공해드리는 비닐로 닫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건 옵션 품목으로 저희가 고급 선물 상자를 만들었습니다. 사, 칠, 지금 현재는 사육만 있습니다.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돌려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돌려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를 넣어주신 다음에 닫고, 저희가 이렇게 만든 거는 스튜디오에서 직접 만들었다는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인쇄를 해놨고요. 만일 선생님들의 명함이 필요하신다, 명함으로 예쁘게 하신다면 선생님들의 명함을 인쇄하셔서 이 부분에 이렇게 붙여서 전달해 주시면 아주 좋은 아이디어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요건 사육 사이즈인데요. 그 육 알부터 에이포, 에이포 와이드 품목 같은 경우는 손님들이 벽에 걸기를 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저희가 그 여기서 이렇게 걸 수가 있고, 못을 박아서 그 끈을 달아서 끈을 달아서 그 벽에 이렇게 걸 수 있는 이 그 걸이를 옵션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제일 좋은 거는 선생님들이 이걸 하지 마시고 사진관에서 하지 마시고 문구점에서 양면 폼 테이프를 사시면 폼 테이프를 사시면 간단히 붙이셔서 벽에 고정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 시중에서 판매하는 마그넷 테이프를 붙이시면 간단하게 그 냉장고나 철판에 붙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삼 미터에 이천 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굉장히 오랫동안 놓고 쓰실 수가 있습니다.